시월 이십사일 오늘의 경제 상식은 농업과 경제. 농업은 단순한 생계 산업이 아니라 국가 경제의 근간입니다. 기후 변화와 전쟁으로 식량 안보가 중요한 이슈로 떠올랐죠. 이제 곡물도 전략 자산으로 취급됩니다. 세계는 몇몇 주요 수출국의 식량을 의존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사건이 전 세계 물가를 흔들 수 있죠. 코로나 이후 공급망 다변화의 중요성이 커졌습니다. 기후, 국제 정세, 유가, 운송비 등이 식량 가격에 직접 영향을 줍니다. 특히 밀과 옥수수 같은 주요 작물은 선불 시장에서도 활발히 거래됩니다. 농산물은 이제 투자 대상이기도 합니다. 스마트팜, 드론, 데이터 농업은 생산성을 높이고 비용을 줄입니다. 기술은 농업을 전통 산업에서 첨단 산업으로 바꾸고 있죠. 농업의 경쟁력은 토지보다 데이터에서 나오는 시대입니다. 기후 리스크가 커질수록 식량의 전략적 가치가 높아질 것입니다. 푸드테크와 대체 식품 산업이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먹는 문제는 더 이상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경제의 미래입니다.